오늘 또 광주와 전남에서 코로나십구 확산이 이어졌습니다. 신규 확진자는 열한 명입니다. 백신 접종 뒤 부작용 증세로 치료를 받던 오십 대 경찰관은 끝내 숨졌습니다. 정아람 기자입니다.
여수 시내 전통시장에 임시선별진료소가 차려졌습니다. 수산물 판매점 일가족 등 시장에서 확진자가 잇따르면서 여수 시내 전통시장 세 곳의 상인 이백여 명에 대한 전수조사가 이루어진 겁니다. 전통시장의 경우 접촉자 신원 파악이 어려워 방역당국은 시장 내 집단 감염 가능성도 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
확진자가 많이 발생한 국동이라든지 이제 서, 이제 서시장이라든지 이런 지역이 다 섞여 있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구시가지 지역이 되겠는데 여기에 대해서 저희가 좀 관심을 갖고.
이달 초 여수 유흥업소 관련 집단 감염과 순천 나이트클럽 연관 확진자 등 전남 동부권에서는 최근 보름 사이 이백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백신 접종을 받은 경찰관이 숨지는 일도 발생했습니다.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맞고 부작용 증상을 보인 경찰관이 접종 십육 일 만에 숨진 겁니다. 전남경찰청은 쉰다섯 살 에이 경감이 지난달 삼십 일 아스트라제네카 일 차 접종 직후 메스꺼움과 두통 증상을 보였고 이후 광주의 한 대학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숨졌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앞서 지난달 이십팔 일에는 광주 서구 예방접종센터를 찾은 팔십 대 노인이 코로나십구 백신을 삼십 분 간격으로 두 차례 접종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KBS NEWS 정아람입니다.